이대로 가면 대한민국은 공산화된다는 겁니다. 그 이유를 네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종북 세력이 이 대한민국 전 분야를 다 장악해버렸습니다. 종북 세력이라는 개념은 대한민국을 미국 식민지라고 인식을 하고 미국 몰아내고 우리 민족끼리 손잡고 통일하자는 세력입니다. 또한 이 자본주의는 잘 사는 사람은 잘 살고 못 사는 사람은 못 사는 나쁜 제도이기 때문에 자본주의를 타도하고 북한 공산주의로 통일하자고 하는 세력이 바로 종북 세력입니다. 이 개념을 여러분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여기에는 지난 칠십 년간 김일성이가 우리를 적화 통일하기 위해서 난파한 간첩, 황장엽 선생님께서 그걸 오만 명이라고 그랬죠. 이분들은 대한민국 주민등록을 가지고 사는, 그리고 이들로부터 포섭된 세력, 그 숫자를 어떤 분은 십만이라 그러기도 하고 삼십만이라 그러는데 이건 정확한 숫자는 아니지만 엄청난 숫자입니다. 그리고 간첩도 아니고 북한하고 연결 안 됐지만 자생적으로 김일성이가 적화 통일을 하는 그 사상이 맞다고 느끼고 그걸 이루기 위해서 투쟁하는 세력, 이 세 가지 부류가 바로 정확하게 종북이라는 걸 여러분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북 세력들이 지난 민주화 정치 삼십 년 과정에서 전부 제도권을 다 장악을 했다는 겁니다. 거기는 언론계, 문화예술계, 정계, 노동계, 학계는 물론이고 이제 관계까지 다 장악을 했다. 두 번째는 이 종북 사상이 김일성이가 우리를 적화 통일에 의해서 선전하고 내세웠던 이 종북 사상이 맞다고 하는 그런 국민들이 우리 국민이 절반이 넘었다는 사실이에요. 세 번째는 우리가 산업화하는 과정에서 이제 글로벌한 국제사회를 나가다 보니까 정말 잘 사는 나라는 됐는데 빈부 차이가 많이 벌어져 버렸습니다. 노태우 대통령 말기까지만 하더라도 우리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나는 중산층이야 하고 자부심을 갖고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지금은 우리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나는 저소득층이라 서민이라는 거예요. 이 중에 오십 퍼센트는 극빈자라는 겁니다. 특히 삼십 퍼센트의 정말 못 사는 우리 국민들은 내일이라도 전쟁이 확 나서 이 세상이 뒤집어지기를 바라는 거예요.
북한, 오히려 북한이 낫다는 겁니다. 이런 나라가 되었기 때문에 이대로 가면 공산화 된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태극기 편에 서는 게 아니에요. 촛불 편에 들어갑니다. 연방제 통일 세력 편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이유는 이 종북 세력과 이 종북 사상을 통치 철학으로 구현하겠다는 대통령 되겠다는 사람들은 지금 널려 있어요. 국민 지지율 일 위, 일 위, 삼 위 보면 그 사람들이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대로, 이대로 대통령 선거를 실시하면 이 중에서 대통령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대한민국은 공산화 되는 겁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불행하게도 이 대한민국을 지키고 우리 체제로 통일하려고 하는 국민들은 의식이 없습니다. 얼마. 육이오 전쟁을 했던 우리 원로 선배님들, 월남 참전한 분들 잘 살아보자고 해서 허리띠 메고 오늘만 이 애국 세력들은요, 연로하고 나이 들어버렸어요. 그 자식들은 미안하지만 아버지 덕분에, 부모 덕분에 잘 살아가지고 투쟁의지가 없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태극기 세력의 다수를 줄 착각하고 계시는데 오래전부터 촛불 세력이 더 커져버렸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 대한민국을 지키고 훌륭하게 만들어서 우리 체제로 통일하겠다는 지도자 중에 금년에 쟤들하고 붙어가 대통령 될 사람이 보이질 않는다는 이 사실이 더 심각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이대로 가면 적화 통일된다. 공산화된다. 그럼 왜 이런 현상이 났는지도 알아야 합니다. 왜 이와 같은 현상이 났느냐? 첫째는 남북 통일투쟁에서 사상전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졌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 대다수의 국민들, 잘 먹고 잘 사는 국민들은요, 우리가 분단돼서 통일투쟁을 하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 아주 월등히 북한보다 우월한 나라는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북한 지도층이 뭐런 줄 압니까? 우리 보고. 그래, 너희들 우리보다 잘 먹고 잘 사는 인정한다 이게. 그러나 우리는 사상 강국이고 군사 강국이고 정치 강국이라는 겁니다. 너희들 경제 웃기지 마라 이게. 미국하고 우리하고 수교만 하면은 경제도 금방 따라간다 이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북한보다 좀 더 잘 먹고 잘 사는 이 자만을 해가지고 우리 역대 지도자들이요, 나라 잘 먹고 잘 사는 경제 건설에는 집중을 했지만 국민 사상을 바로 세우고 우리 체제로 통일하는 노력을 하질 않았다 이게. 그러나 김일성이는 처음부터 끝까지 대를 이어가면서 목표가 우리 먹는 적화 통일을 목표다 두고 인민의 허리띠를 졸라가면서도 무기 만들고 대남 공작하고 전 세계 동포들한테 공작을 해서 남쪽에 자기를 지지하는 세력이 정권을 잡아서 이들하고 합작을 해서 연방제로 가고 군공제로 적화하겠다는 이 전략을 추진했는데도 우리 대한민국 지도자 어느 누구도 그런 사람이 없었어요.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잘 먹고 잘 사는 나라 만들 동안에 건국 과정에서 육이오 전쟁 과정에서 김일성이 편에 서가지고 국가보안법 연좌제에 의해서 제도권에 나오지 못하고 행세 못하고 언더그라운드에서 숨어서 압력하던 이들이 이들이 민주화되면서 전두환 대통령께서 국가보안법 연좌제를 폐지해버린 거예요. 이러면서 그 후손들이 그 후손들이 사법고시, 행정고시 쳐가지고 제도권 내 합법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김대중 대통령께서 정권을 잡고 나서 어떻게 했습니까? 특채, 자 보세요. 그 당시에 각종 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위원회. 위원회 만들어서 그 위원장, 위원 누구를 넣었습니까? 전부 그 종북 세력을 다 합법적으로 집어넣은 거예요. 노무현 대통령 와서 공직자도 개방직으로 하면서 전부 집어넣은 거예요. 또 시험 쳐서 들어오고 이러면서 우리 국가 사회가 완전히 이 종북 세력이 장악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언제부턴가는 이 대한민국을 지키고 간첩을 잡아내는 그런 특수공안요원들이요, 간첩에서 조사를 받고 더 열심히 간첩 잡기 위한 노력하는 사람은 인권 침해사로 감옥소 가는 나라가 됐다니까요. 그러다가 지금은 아니 그런 간첩을 잡아내고 나라를 바로 세우는 박근혜 대통령이 걔들의 대통령 국가 원수가 걔들한테 몰려서 지금 쫓겨나는 이런 나라가 됐단 말입니다. 여러분, 이러고도 우리가 어떻게 공산화 안 되고 자유 대한민국이 지켜진다고 봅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어떻게? 뒤에서 욕만 하고 때려잡자고 그만 불러서는 안 된다. 이게. 딱 하나 길밖에 저는 없다고 봅니다. 다음 십구 대 대통령을 제대로 뽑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십구 대 대통령을 정말 이 대한민국을 확실히 지키겠다는 신념에 찬 사람, 그리고 간첩 잡아서 감옥에 집어넣고 국민 사상을 대한민국 사상으로 바로 세우겠다는 신념을 가진 사람, 그러면서 온 국민을 다 함께 그 심각한 삼십 퍼센트의 힘들고 어려운 이 국민들 또 사람답게 살게 하고 하루빨리 중산층 칠십 퍼센트로 만들어내는 그런 청렴한 이런 지도자를 찾아서 대통령으로 만들어내지 못하면요, 대한민국 끝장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할 거냐? 어떻게? 지금 보세요. 소위 보수 정당이라는 새누리당 완전히 쪼가리 났습니다. 나간 사람들이 무슨 바른정당이래요. 남은 사람들도 지금 지리멸렬합니다. 언제 나갈까? 지 살 궁리만 합니다. 이게. 대한민국 일이 나오는 근본 문제는 첫째는 보수 우익들의 부패, 기회주의. 이것이 종북을 양산하고 뿌리내리게 해준 거예요. 두 번째는 종북 세력들이 집권을 하는 건데, 어쨌든 십구 대 대통령을 그런 사람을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어디 정당에 기댈 데가 없어요. 그런 사람이 설사 있다 하더라도 내가 나서서 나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할 수가 있는 정치 상황이 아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모인 정말 여러분들이야말로 이 대한민국을 진정 사랑하는 애국자들 아닙니까? 남한테 미룰 게 없는 거 여러분들이 나서야 된다고 나는 봅니다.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중심이 돼서 십구 대 대통령 국민후보 추대위원회를 결성하십시오. 앞에 총대밀 인격받고 인격자이면서 국민의 추앙받는 지도자 한, 한 분이 앞에 추진위원장을 맡으시고 정말 신념으로 능력까지 사무총장 한 분 나오시고 이렇게 해서 조직, 기획, 홍보, 자금 몇 개 참모진을 구성하고 여러분들이 각 분야에 정말 이 애국하는 지도자들을 모아서 각 분야의 대표로 포진시켜 주시고 밑에 각 분야 직능단체가 받쳐주는 이와 같은 거대한 십구 대 대통령 국민후보 추대위원회를 결성하자 이겁니다. 여러분 지금 정당 절대로 믿지 못합니다. 우익정당 없어요. 그 사람들 나서서 그 사람들이 내세운 후보 갖고는 저 종북세력 후보한테 절대로 못 이깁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정말 그런 단체는 저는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여기에서 정말 다음 대통령 후보감이 누구냐 하고 여론을 수렴하고 찾고 해서 한번 딱 찾아서 내세우자 이겁니다. 내세워서 온 국민이 단결해서 뭉쳐서 정권을 쟁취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저는 희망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도 아직은 이 대한민국이 저 썩어 빠진 북한보다는 분명하게 우위에 있습니다. 이 우위에 있고 그런 걸 아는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그런 나라를 만들어서 대통령을 만들어내고 그분을 중심으로 해서 이 나라를 정말 제대로 좀 계획을 한번 해보고, 그리고 하루빨리 북한 김정은 정권을 없애버리고 우리 자유민주체제로 통일로 가야 된다 이겁니다.
그 일을 오늘 모이신 애국 지도자 여러분들께서 합의해서 만들어 주시길 당부드리면서 저 말씀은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